여기는 부산 사하구 다대포 해수욕장 끝에 있는 몰운대입니다. 이 몰운대는 부산의 해운대, 태종대, 이기대 등과 함께 이 몰운대의 절경은 정말 전국적으로도 유명합니다. 끝없이 펼쳐지는 저 바다 위에 많은 섬들이 있습니다. 모자섬, 아들섬, 쥐섬, 거북섬 등 작은 섬들이 보이지만 저기에는 사실 배를 타고 들어가 보면 제법 큰 섬들입니다. 많은 낚시인들이 선호하는 낚시터이기도 합니다. 저 등대에서도 낚시를 합니다. 이 바다는 일본해와 바로 맞닿아서 아주 맑은 날에는 운이 좋으면 멀리 대마도도 간혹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날씨가 좋을 때 저도 한번, 아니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은 두송반도입니다. 저기는 감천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이 지금 밑에는 낚시꾼들이 지금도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모여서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 이것은 낚시, 등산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 놀 수 있는, 가족들이 나들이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멀리 많은 배들이 보이지만 이 영상에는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배들이 지금 바다 위에 떠 있습니다. 이곳은 무학대사가 구름을 몰고 와 앉았다고 하여 몰운대라고 합니다. 안개가 끼면 이 모든 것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무척 흐립니다. 날씨가 무척 흐린 관계로 화면이 깨끗하지 못하고 밑에 파도가 많이 치고 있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인지 파도가 굉장히 심합니다. 저 하얀 포말들은 아마 이 바위들을 하나하나 깎아서 조약돌을 만들, 수많은 세월 속에 조약돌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옆에는 많은 조약돌들이 널려 있습니다. 외부에 유출할 수는 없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조약돌들이 기암괴석과 함께 많이 분포되어 있는 태종대 못지않는 아름다운 어, 몰운대입니다. 몰운대 여러분 한번 놀러와 보시죠. 여기에는 어, 부산 지하철 일 번 노선을 타고 다대포 해수욕장으로 오시면 아주 가깝게 다가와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해수욕장에서 여기 걸어오시는데 약 십오 분이면 됩니다. 여러분 영상 감사합니다.